그래서 일어나는 게 사화요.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사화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화는요, 4개가 있어. 무오, 갑자, 예, 기묘, 을사. 4개가 있는데, 출제 제일 잘 되는 거 1, 2. 근데 최근에는 얘네들도 원인은 좀 봐줘야 돼. 그럼 이제 구분을 하자면, 여기 사이에 있었던 일이 중종반정이야. 그러면 무오갑자사화는 중종반정이 아니니까 둘 다 무슨 시대야? 둘 다. 그렇지. 누구? 연산군. 그리고 기묘사화는 중종이겠고. 그리고 중종 다음에 명종 전에 인종, 명종이 있는데 얘네의 외척 간에 싸우는 거야. 인종이 되게 짧아요. <coughs> 그래서 외척끼리 싸우는 게 바로 을사사화예요. 그럼 제가 하나를 이제 쭉쭉 원인 얘기해 볼게요. 여기 다 써있죠. 그죠? 예, 그래서 보면 원인이 이거 간단히 정리해. 김종직의 조의 제문이 원칙, 그 원인이에요. 김종직의 조의제문은 항우와 유방을 비교하면서 항우가 초나라의 왕을 죽이고 쿠데타를 일으킨 걸 비난하는데 이것은 신하가 주인을 죽였다. 똑같은 예가 조선시대 때도 있지. 누구? 수양대군이 왕이었던 단종을 쫓아내고 죽였다. 그거랑 오버랩 시킨 거야. 그러니까 뭐야? 조상을 욕한 거야. 조상을 욕한 것. 그래서 이 조의제문이라는 글을 그의 제자인 김일손이 조선왕조의 기초 자료인 사초에 실었는데 사초. 그 사초라고 해. 그 사초를 막 적어서 엄별해서 만들어 놓은 엮은 게 바로 조선왕조 실록이야. 근데 조선왕조 실록은 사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의 기록을 제가 못 봐요. 왜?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요것은 조선왕조 실록은 예를 들어서 연산군이 있다고 하면 연산군의 기록은 연산군 죽은 뒤에 볼 수 있어. 그래야지 안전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기록을 봐봐. 근데 여러분을 개 XX 무슨 X 뭐 부모도 욕하고 해봐. 그럼 그 글을 쓴 애를 사랑할 수 있겠니? 딱 보는 순간 너 죽을래? 너 이거 뭐여? 나한테 왜 이런 걸 써? 이렇게 하고 뭐라고 하겠지? 그거를 금기를 깬 유일한 왕이 연산군이야. 봤어! 보니까 조의제문이 하 우리 조상을 이걸 씹네. 이것들 다 뒤져야겠네. 그러니까 말장난치게 무오라! 조의제문이 우리 조상을 디스해? 다 죽여버리자. 무오라? 무슨 사화? 무오사화. 그래서 연관된 애들 다 죽는 거야. 김종직은 심지어 죽었는데 판에서 다시 뭐 뼈를 막 그냥 깨 부시고 난리 나죠. 네, 김일손도 그렇고. 네.
요거가 또 했던 영화가 있어요. 간신이라고. 네. 그 영화가 바로 그 가상으로 해갖고 그 여주인공이 김일손의 딸로 나와갖고 또 하는 게 있어. 알고 보세요, 알고. 그냥 영화 그냥 아이고 이쁘구나 이렇게 보지 말고. 자, 갑자사화는 요것도 나와. 그 간신 영화. 뭐? 폐비, 예, 윤씨의 죽음에 대한 이게 나와. 이건 또 영화를 얘기하면 또 관상이란 영화가 탁 마지막 장면. 제가 5분 봤다고 했잖아요. 마지막 5분. 나오죠. 막 갑자기 한 명이가 막 갑자기 팍상 들기면서 관상쟁이가 내 목이 잘릴 거라고 얘기하는데 지금까지 난 살아있다 하면서 마지막 딱 나오는 게 한 명인데 실제로 잘려요. 언제? 이때. 이때. 엄마의 죽음과 관련된 원수를 갚자, 갑자사화다에 말장난하면 엄마의 원수와 연관된 모든 애들을 죽이는데 한 명에는 무덤 속에 있던 애를 꺼내갖고 그냥 팍 목을 쳐버려. 아유, 그러니까 관상쟁이의 말이 결국 맞다 이거야. 소름 끼치도록. 이렇게 영화를 이어보세요. 자, 그러면 폐비 윤씨가 이제 관련된 엄마의 죽음을 원인을 몰랐어. 예. 근데 이무근애가 시대의 간신이죠. 그게 이제 또 나오죠. 그 영화에도. 걔네들이 고자질을 한 거야. 이렇게 돌아가셨다. 억울하게. 할머니. 그래서 저기, 예, 성종의 어머니이자, 네, 그 폐비윤 씨를 죽게 했던, 예, 그 할머니를 어떻게 돼? 갑자기 대비 이름을 제가 잊어먹었는데, 박치기를 하죠. 박치기. 그래서 할머니가 쓰러져서 결국 못 일어나고 돌아가시죠. 대단해요. 박치기로 할머니를 그냥 콱 맛가게 하고. 그리고 자기 아버지도 후궁을 칼로 막 목을 치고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완전 약간 똘끼가 있어. 그러니까 그 배경은 이게 이제 가정교육이 중요한 거야. 엄마가 없으니까. 그 엄마의 사랑을 못 받으니까 애가 삐뚤어진 거야. 사춘기 때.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그냥 있죠? 여기까지 그냥 그렇다 칩시다. 근데 무오사화는 좀 알아둬야 돼. 그래서 누구까지? 김일손이라는 사람까지 단어 키워드 할게요. 어디에다 실었다? 사초에 실었다. 그래서 사초란 단어, 조이제만 단어 알아두시고. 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공포정치를 하니까 쫓겨났어. 중종완정으로. 그래서 중종은 깨끗한 정치를 하고 싶었어. 그래서 사림 중에서 가장 깨끗한 리더를 특별 채용해. 그의 이름은 거꾸로 해도 같아. 조광조. 그죠? 네, 조광조. 그래서 거꾸로 해도 조광조. 그래서 이때의 정치는 조광조의 개혁정치. 이건 좀 알아두셔야 돼요. 조광조의 개혁정치. 그럼 우선 첫 번째, 조광조는 어떻게 개혁정치를 하냐면 같은 사림을 하기 위해서 특별 채용시험을 만들어. 그게 바로 그렇죠. 현량과야, 현량과. 그래서 현량과를 해서 현량과를 실시를 해서 누구를 등용하냐면, 네, 사림을 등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각 각종 불교와 도교 행사를 폐지해요. 그 대표적인 예가 소격서라는 걸 폐지해요. 소격서. 소격서는 어떤 거냐면 왕실에서 정월 초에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초제라는 걸 합니다. 하늘은 자연이지. 그럼 자연의 제사 지내는 건 도교적 행사야. 그래서 초제를 지내기 위해서 주관하던 관청이 소격서야. 그래서 소격서를 폐지를 하고 그런 식으로 개혁을 추진을 해요. 그러다가 가장 이제 요 문제가 나오죠. 여러 가지 깨끗한 문제다. 위훈 삭제랑이 나와. 위훈 삭제. 위훈 삭제는 어떤 거냐면 중종 반정 때 훈구가 공을 세워서 상금을 타갔는데 딱 보니까 상금을 너무 많이 타간 거야. 100만 원치랬는데 500만 원 타간 거야. 그러니까 딱 보니까 400만 원은 뻥이네? 다시 국가에 돌려줘. 이거 뭐야? 훈, 공이잖아, 공. 공이 위조됐다. 그래서 삭제, 지우자. 이 얘기야. 그러면 되게 기분 나쁠 수 있죠. 줬다 뺏어보세요. 기분 좋은가. 예를 들어서 딱 지나가다 애한테 야, 너 까까 사 먹으라고 10,000원 주고 지나가다 잠깐만. 너 어린아이한테 10,000원 너무 큰 거야. 다시 줘. 마, 1,000원이면 됐지? 이렇게 하면 그 아이는 기분이 <laughs> 좋다가 더럽죠. 차라리 안 줄이면 못하죠. 그죠? 사람의 심리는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훈구 애들이 아, 안 되겠네. 조광조 너무 컸다. 제거하자. 그래서 꾸민 게 주초위왕 사건이야. 주초위왕. 주초위왕은 뭐냐면 많이 들어봤을 거야. 그지? 이렇게 풀잎에다가 이렇게 나뭇잎에다 이제 한자로 주초위왕 이렇게 해서 벌레가 갉아먹었다. 그 주초를 합치니까 뭐냐? 조씨다. 그래서 조가 왕이 될 거다. 조광조가 왕이 되려고 합니다. 그럼 중종이 무슨 바보니? 그거 보고 와, 기묘하다. 정말 기묘사 이렇게 할 것 같아? 예, 말장난 좀 친 거예요. 웃지 마시고. 이렇게 썰렁할 줄 몰랐네. <laughs> 그래서 기묘하다. 그지? 근데 그게 바보야? 아니야. 근데 중종도 알아. 이거 얘네들이 음모 꾸민 거. 근데 고민을 때린 거야. 이 배경을 얘기할게요. 조광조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무 깨끗해. 정말 깨끗해. 진짜 깨끗해. 여러분들도 지금 저에게 한국사를 배우지만 아침 8시부터 밤 10시까지 풀로 쉬지도 않고 배워보시면 저에 대한 고마움과 사랑보다는 증오와 미워하는 감정과 지겹다는 감정이 더 클 거야. 그치? 그러니까 아침 8시에 입고를 8시부터 밤 10시까지 풀타임으로 도덕을 강의하는 거야. 조광조가. 전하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막 중종은 짜증나는 거지. 게다가 또 아, 귀찮아. 나도 왕이잖아 하면 군왕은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니 됩니다. 이러면서 막 애들 또 젊은 애들 있잖아. 피 끓는 청춘들 누구? 성균관 오빠들 막 동원해갖고 막 왕 자는데 막 머리 푸르고 막 단식도 해. 애가 삐져가지고 막 머리 푸르고 전하 이러고 막 잠자는데 잠도 못 자게 무슨 스토커도 아니고. 그럼 그 전하가 기분 좋겠니?
그리고 애들이 또 젊은 혈기에 죽어. 어떻게 죽은 줄 알아? 그 경복궁 가보셨죠? 바닥이 뭘로 돼 있어요? 화재를 막기 위해서 깨끗하게 돌로 돼 있어요. 그 돌 깨끗하지? 어떻게 막 신은 죽지만 막 어쩌저쩌 하면서 머리를 팍 하고 막 탁 터져 죽으면 어떻게 상큼하게 주무실 수 있겠어, 왕이? 그러니까 그 압력이 굴복을 하는 거야. 그러면 용어가 바뀌지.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압력을 되게 느꼈던 거야. 그런데 갑자기 훈구들이 주초영 오니까 오, 얘네들이 조광조 제거하고 싶고 하구나. 스카웃은 얘가 있잖아요. 그래놓고 머리를 굴려보는 거야. 뭐가 나에게 이득될까? 얘일까? 얘일까? 얘일까 하다가 어쩔 수 없다. 내가 살아야겠다. 조광조 제거해야지. 니들 마음대로 해라 하니까 얘네들이 훈구가 대대적인 역습을 펼쳐서 왕이 우리를 밀어준대. 왕은 우리와 함께 있다. 그래, 조광조 넌 뒤졌어. 그래서 일파를 제거한 게 바로 기묘사화야. 정말 동화책 그 그림책처럼 주초위왕이 정말 중종의 마음을 움직인 건 맞지만 중종도 그게 벌레가 그렇게 갉아먹고 조광조가 왕이 될 거라고 믿은 사람은 아닙니다. 그것도 괜히 잘못 알면 안 돼요. 그래서 교과서에 그런 얘기 삭제돼 있어. 주초위왕 얘기는 나오지도 않아 사실은. 그냥 예, 위훈 삭제로 제거됐다 이렇게 팩트만 나와요. 네, 그게 기묘사화인데 아무튼 가장 출제 보면 넓어. 그리고 조광조는 도덕적인 그것을 좀 전문용어로 도학정치를 실시하려고 했던 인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에 대한 평가는 지금도 논문 같은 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또 양파 같은 분이야. 캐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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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 그래서 나오고 을사사화는 말장난칠게 갑을이 싸워서 을이 사망한 거야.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냐면 인종의 외척을 대윤이라고 불렀고요. 명종의 외척을 소윤이라고 했어. 그래서 윤임과 윤원형이라고 하는 인물이 중심이 되는데 잘 봐봐. 대윤, 소윤하면 얘가 앞에 있으니까 대윤이라 불렀는데 그럼 누가 힘이 셀 것 같니? 누가 갑이고 누가 을일 것 같니? 이때는 얘가 갑이지. 근데 이왕이 됐으니까 누가 갑이야? 얘가 갑이지. 그러니까 갑이 을을 죽였다. 을사. 말 되죠? 그래서 소윤이 대윤을 제거한 사건이 을사사화인데 기출빈도는 좀 낮아. 낮지만 어쨌든 외척 간의 다툼 요 정도는 알아두셨으면 좋겠어. 그지? 예. 그래서 왜 대윤이냐? 성이 윤씨잖아요. 그래서 대윤, 소윤 이렇게 부른 거야. 리더가 윤씨니까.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사화는 4번 일어납니다. 자, 김종직의 조의제문 무오사화. 키워드 할게요. 폐비윤씨의 사망 관련 갑자사화. 그리고 네, 조광조개혁 기묘사화, 그 다음에 외척다툼 을사사화.
말장난 치면 무오라 김종직, 그 다음에 엄마의 원수 갑자, 그 다음에 기묘하게 갈갔네, 그 다음에 의리 사망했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저는 그렇게.